1920~30년대의 서울은 문학과 미술이 한 가족이 되어 동고동락했다. 식민지 시절 역설적이게도 문화예술은 오히려 찬란한 꽃을 피웠다. 당시 내로라 하는 수많은 문인과 화가가 예술적 교감을 나누며 경성의 르네상스를 일궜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 화가 나혜석과 시인 최승구를 비롯 시인 이상과 화가 구본웅 등 문단과 화단에서의 끈끈한 관계로 유명한 사례는 많고도 많다. 문학과 미술은 상호 영향을 주고받고 교유하며 새로운 창작의 세계로 진입, 예술세계를 풍요롭게 했다. 시대의 풍경이 된 문인들과 화가들의 만남, 일제강점기 경성의 르네상스를 일군 이들의 삶과 우정, 미술평론가 윤범모 국립현대미술관 관장이 소개하는 근대기의 시인과 화가들의 이야기. 교류와 연대를 통해 찬란한 문화를 꽃피운 한국 근현대사를 담은 문화예술 에세이 시인과 화가, 한국 문단과 화단, 그 뜨거운 이야기. 다알미디어의 시인과 화가에서 확인하세요.